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 팔십 어, 헤드업 차량의 자동차 유리를 교체했습니다. 지금은 자동차 유리 교체 후에요, 바로 차량의 주행 등이 가능할 수 있도록 열처리 경화 건조를 진행하고 있고요. 깨진 유리는 여기서 이렇게 돌방을 맞으셔서요, 이렇게 자동차 유리가 운전을 하실 때 거슬릴 정도로, 그리고 안전성의 문제 때문에 자동차 유리를 교체하셨고요. 지금은 이제 교체 후에 바로 차량의 주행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자동 열처리 경화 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자동차 유리가 이렇게 파손되셨거나 유리 복원들 수리가 필요하실 때는요, 간단하게 본인 소유의 차량 번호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부품 조회를 통해서 정확한 견적 문자로 또 재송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유리 교체하실 때나 수리하실 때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어, 정보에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네시스 G 팔십 자동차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더 많은 시공사례나 보고 싶은 자료가 있으시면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